양주시, 포천시, 동두천시 컨소시엄이 경기 경원권 섬유제조업 신르네. 주요 내용은 고용안정 선제대응 패키지 지원 사업의 협약기관 간 상호 협력.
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예.
그 관련 또 시, 또 유관단체가 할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예, 그때 우리 김종석 권한대행도 질문을 하시고 그래서 참 걱정이 됐는데 그래도 장기간에 걸쳐서 사실은 이제 수도권 이제 지역에 포함되어 있지만
사업을 할 수 있게 돼서 무척 뜻깊게 생각을 하고 또 이런 기회가
그때 또 우리 섬유 쪽에 관계자 되신 분들도 몇 분 같이 동행했었는데.
라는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특별히 오늘 또 부지사님 나와 계시니까 이게 또 좀 잘 챙겨주셨으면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. 저도 사실 이게 제안해 주신 것은 아마 모든 심사위원들께서도 아, 이건 좀 우리 정부가 지원을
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추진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패키지 사업에 대해서 사업 제안서를 제출했고요. 2월 10일 날 우선 협상 대상자 고용지역에서 산업단지 간담회 등을 통해서 실증적으로 저희들이 어떻게 지원할 수 있는 수행기관이 저희를 포함해서 6개 기관이 컨소시엄으로 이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